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. 우리 함께 Intro. 자, 예.
천천히요. 순서대로.
디 세븐 코드를 잡을 줄 알면 이렇게 디 세븐을 잡고 검지는 필요 없고 삼 번, 일 번 요 두 줄만 이 플랫에서 칠 플랫으로 가고 칠 플랫에서 이렇게 두 개만 누르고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는 자, 엄지로 사 번 칠 준비, 그 다음에 약지로 일 번, 검지는 삼 번 칠 준비해서 원래 세 줄을 동시에 치기도 하는데 그냥 사 번, 일 번 동시 치고 검지로 삼 번 치고 일 번 치고 삼 번 치고 그 다음에 두 손, 왼손가락 오, 오 플랫으로 이동하고 똑같이 사, 일 동시 삼 번, 일 번, 삼 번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조금 그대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오 플랫에서 옆으로 한 칸 사 플랫으로 이동한 다음에 일 번 줄만 손가락을 교체해서 똑같이 사, 일 동시 삼 번, 일 번, 삼 번. 다시 원위치 방금처럼 위에 손가락 한 칸만 가서 다섯 번째 칸 손가락 교체해주고 똑같이 사, 일 동시 삼, 일, 삼. 그 다음에 처음으로 가서 칠, 칠 플랫에 사, 일 동시 삼, 일, 삼. 다섯 번째 칸에 가서 사, 일 동시 삼, 일, 삼. 자, 좀 아까처럼 네 번째 칸으로 한 칸만 가고 맨 아래 교체, 손가락 교체하고 요번에는 그냥 띵동으로 끝나야 돼요. 두 줄 삼, 그 다음에 아까 처음에 디 세븐처럼 이렇게 두 번째 칸에 가서 두 손가락으로 누르고 두 줄 삼, 그 다음에 C major seven. 원키는 A키라서 여기가 미인데 아홉 번째가, 근데 지금 우리 G키로 하기 때문에 오 번 줄 대신에 사 번 줄 쓰면서 칠부터 가는 거예요. 그래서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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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레, 도, 도, 레, 레, 미, 미, 레, 레, 도, 오, 시, 이, 라. 예, 이렇게 전주합니다.